너 누구야?
나는 피아니스트 문정재라고 해. 넌 누구니?
나 지휘자인데 이거 지휘봉이야. <laughs> 내가 <laughs> 크리스마스.
네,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네. 이제 곧 시즌이죠?
네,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 같은 크리스마스 티클콘 준비했습니다.
네. 네, 요 안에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아주 귀중한 손님들.
정말 이 안에 있다고요?
아, 그럼요.
아니, 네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우, 오셨네. 아유, 오셨어요. 네, 오셨어요.
우와! 노엘, 노엘, 노엘.
목소리 진짜 어마어마하네.
무대 뒤편에 백스테이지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시죠? 한번 올라가 볼게요.
최종적으로 여기서 대기를 하셨다가 여기에 이렇게 관리를 하시는 무대 감독님의 지시와 안전수칙을 받고 무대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네, 무대 감독이 있고
저희 음악인들이 가장 긴장되고 가장 떨리는 공간이에요. 막 나가기 일보 직전. 네, 어우,
콩닥 콩닥 콩닥.
이 문 안에 아이고, 지금 난리나.
아이고, 감독님 머리를
지금 카메라 감독님들 막 받고 난리 났는데요. 정말 여기가 이제 피아노 보관실이에요.
살짝 보여드리면 습도나 이런 거를 조절을 해가지고, 예, 해가지고 이 피아노들이 좋은 상태로 보관이 되게끔 하고 있습니다.
네. 습도, 온도 다 조절을 해서. 네. 여러분, 여기가 무대 뒤였고요. 또 가보실까요?
네, 가보겠습니다.
네.
아, 저기 사무실이 있어요.
아, 공연장 사무실. 오늘 사실 공연이 없는 날이라서 아무도 안 계신가 본데요.
오늘 지금 사실 <laughs> 저희 때문에 피한 거예요.
네.
아무도 안 계세요. 우리 공연 내년도 기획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 아세요?
아, 그래요? 저도 모르게?
네, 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
자, 카메라 한번 따라오시고 모니터를 잡으셔야 돼요.
네.
자, 문정재, 안두현 잘생겼다.
정말.
네. 어휴, 잠깐만, 잠깐만.
네.
이분, 우리
아까 연습 하나도 안 하시고 어마어마하게 치셨던.
어제도 연주하셨잖아요.
네. 지금 정신이 조금.
저도 비대면으로 이렇게 만나서 선물 드리기 그러니까 비대면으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네. 가시죠.
저희 한번 인터뷰하는 장소로 또 가보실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가야죠.
자,
저희가 1회 때부터 좀 줄이고 싶었는데
아, 내가 TLI가 방역이 철저.
어이구. 철저하기로. 네.
여러분들 많이 하시고 계시죠?
소독약까지. 와, 소독제. 그럼 감독님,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이게?
연주자분들 지금 아마도 벌써 와 계실 거고요.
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섭외를 하셨어요?
사실 섭외는 제가 하고 문정재가 있다는 그 한마디에 다들 달려오더라고요.
네.
아니, 그래서 오늘 어마어마한 분들을 그렇게 섭외를 하셨잖아요.
네.
어떤 분인지 여러분 너무 궁금하시죠?
아유, 이쪽으로 이렇게 앉으시면.
네, 아우, 반갑습니다.
자, 클래식.
네. 마스크 쓰고 오셨네요? 저희 또 여기 TLI에서는
네, 저희가 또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무조건 하셔야죠.
자.
네. 저희 일단 여러분들, 저희도 너무 궁금하지만 여러분들도 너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보려고 하는데 괜찮으시죠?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바이올리니스트 김동현입니다.
<laughs> 이 사람들도 단답형이네.
근데 목소리가 진짜, 어우.
<laughs> 어우, 진짜 뭐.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줄리어드 스쿨에 재학 중이고 또 프랑스 루이비통 아티스트로 활동 중인 첼리스트 김가은입니다.
아, 아주 그냥 자기 PR이 확실하신 분이네요.
오. 예.
네.
아우, 이거 되게 에너지틱한 젊은 기운이 막 또 들어오는데요.
굉장합니다. 네, 너무 젊은 기운이.
<laughs>
저랑 나이 차이도 별로 안 난다고 들었습니다. 뭐 좀 이따가 말을. <laughs> 그럼 오늘 뭐가 준비되어 있을까요? 저는 정말 궁금한 게 두 분이서 누가 어떤 분이 선배고 어떤 분이 후배세요? 나이가
제가 뭐 나이는 조금 더, 네.
선배님.
22살? 아직 미성년자라고.
메이크업이 조금 진하게 됩니다.
<laughs> 일단 궁금한 거 물어보라니까요.
<laughs> 네, 궁금한 거.
<laughs>
네, 어떻게 해서 바이올린하고 첼로를 어떻게 하게 되셨나요?
저는 어머니가 음악을 하셨었어가지고 첼로를 딱 안았는데 뭔가 친구 같은 거예요.
아, 그러셨군요. 네.
그 어린 나이에. 그래서 내가 뭔가 아니까 이 친구가 소리를 이렇게 내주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나 봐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첼로를 하게 되었.
굉장히 자연스럽게 다가오셨네요.
네, 되게 자연스럽게.
그러니까는 좋아할 수뿐이 없는 친구의 컨셉으로 다가왔으면은 네, 싫어할 수가 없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동현 씨는 어떻게 되세요?
저는 뭐 이렇게 집에 음악가가 계시진 않았는데 처음에 저는 이렇게 뭐 말씀하셨듯이 뭐 친구같이 이런 건 전혀 없었고 저는 별로 안 좋아했어요. 안 좋아했다가 이제 뭐 어쨌든 하고 있으니까 뭔가 나의 실력을 한번 측정을 해보자 해서 이제 정말 아무것도 모른 채로 콩쿠르 하나 나가봤는데 당연히 이제 예선에서 탈락을 하고 그랬는데 뭔가 집에 돌아오는 길에 좀 더 열심히 해보고 싶다, 좀 잘 해줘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조금 들어가지고 그때서부터 조금씩 열심히 하게 됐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실력을 키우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통과 노력이 있었겠어요.
네, 제가 아까 대기실에서 사실 살짝 이렇게 살짝 연습하시는 걸 들었는데 이미 뭐
예. 오늘 또 연주 듣다가 또 눈물 한 방울 흘리시겠네요.
네, 아유, 질문이 너무 <laughs> 왜 이러세요? 이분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번에도 엔진 나가지고 계속 못한 적이 있거든요.
네, 아니에요. 너무 재밌어요.
가은 씨는 이제 그러면은 지금 줄리아드 스쿨에 지금 다니시는 거죠?
다니고 있는데 제가 못 가고 있어서 네, 온라인으로 <laughs> 아무래도 화면 띄워놓고 뭐 첼로 그냥 혼자 하고 있고 지금은 뭔가 새로운 곡들 도전해보고 뭔가 해보고 싶었던 것들 그런 것 좀 연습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네, 나름 시간을 <laughs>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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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누구나에게 똑같은 상황이니까 이럴 때 내가 하고 싶은 음악, 그리고 정말 내가 좋아하는 음악, 그리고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런 걸 조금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응원하겠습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예, 정말. 그리고 저 하나만 더 해도 될까요?
아니, 근데
제가 봤을 때 사실 이 시국 때문에 조금은 그래도 덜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 네.
그래도 여전히 바쁘시죠, 사실은.
이제 올해 학교 졸업을 하고 바로 유학을 나갈 계획이었는데 오히려 그 시간 동안 한국에서 힘들면서도 뭔가 그런 음악 연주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더 많이 공부할 수 있었고 도움도 많이 됐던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두 분 다 너무 사실 이 나이에 사실 투정 부리고 싫어하고 그냥 마냥 이거를 원망하고 할 수 있는 나이인데도 너무 긍정적으로 이 시국을 대하는 태도가 이미 대간 것 같습니다, 두 분이.
네. 되게 어른스럽고 이미 어른이지만, 예.
네, 너무너무 어른스럽고, 네.
이 두 분이 사실 친하지가 않잖아요.
네.
그래서 같이 호흡을 해본 적도 없어요.
나 뭔지 알겠다. 야, 사악하다.
예.
아유, 악마요.
<laughs> 근데 사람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곡이 있어요.
아유, 진짜. 네.
핸델 할보르센의 파사칼리아.
파스칼.
그 곡을 던져주고 그냥 한번 해봐라.
설마. 설마.
<laughs>
나 그 곡 너무 잘하는데 해봅시다. 나 다 외웠어.
한번.
나 음정만 나가봐 아주. <laughs>
<laughs>
솔직히 궁금한 게 하나 있었는데, 이제 경력이나 나이에 관계없이 큰 공연이든 작은 공연이든 그 중압감이 엄청나잖아요. 근데 그 중압감을 이겨내는 자신만의 방법이 있는지.
그 또래들이나 후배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겠네요. 네.
동현 씨부터 해볼까 이거는?
네네.
네.
무대라는 장소만 바뀌는 거지 제가 그 전에 계속 연습하던 곡들이고 계속 음악적인 생각을 하던 그런 곡들이기 때문에 그 장소에 대한 긴장감만 없어지면 사실 편안하게 연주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서 최대한 연습할 때랑 똑같은 환경을 좀 일부러 만들어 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연주 전에.
주변 환경 조성.
문제점을 딱 알고 그걸 해결하고 약간 보통이 아니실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저분이. 저는 또 우리 가은 씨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떻게 케어하고 어떻게 그걸 극복해 나가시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네.
사실 제가 무대에 서는 게 너무 좋아서 하게 된 거거든요. 내가 무대에 서는 이 순간이 그냥 중압감이 느껴지고 막 무겁게 느껴진다기보다는 되게 설레고 뭔가 그 떨리는 건 물론 떨리는데 그 떨리는 걸 뭔가 좋게 작용시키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떨림을 뭔가 설렘으로 바꾸는, 그리고
이게 말이 이렇게 되게 시적이에요. 그 떨림을 설렘으로 바꾼다. 오.
저도 좀 아까 했는데 그런 느낌 못 받으셨어요?
아, 알았어요.
한 분은 시적이시고 한 분은 지적이고.
아, 한 분은 지적이고. 네.
연주가 너무 기대되네요, 두 분이. 그러면은 우리 빠사칼리아 한번 뜯으러 한번 가보실까요? 여러분들 곧 다시 만나요.
만나요.
해볼까요?
너무 잘한다.
아니, 둘이 만났어.
아, 내가 봤을 때 리허설 한 100번은 했네.
와, 이게 지금 처음 한 게 맞아?
아니, 근데, 막 나도 긴장되고, 막 들으면서, 저 다음에 저 베리에이션 어떻게 할까?
와.
빨리 시작할까, 늦게 시작할까, 아니면 어떤 타이밍으로 할까, 막 하는데 서로 너무, 네, 주거니 받거니, 그리고 어쨌든 이 센스들이 있으니까는, 아, 이 사람이 이 정도로 느려지는구나, 내가 이 정도로 받아줘야겠다는 게 너무 앉아있으면서 너무 보이니까 너무 재밌었고요.
아, 되게 조마조마할 텐데 그 순간순간에 그 타이밍들을 서로 눈치로 센스로 딱 받아치는 게 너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와, 역시 천재들이 하면 이렇구나.
이게 뭐 역시, 네, 아니.
굉장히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연주를 들은 것 같아요.
너무 예, 여러분들 보이시죠? 저희 좀 있으면은 이제 성탄절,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데요. 이 두 분께서 충분한 크리스마스 선물을 선사하지 않으셨나 싶습니다.
아, 그 두 분께서 약간 코로나 시기를 극복하고 있는 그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뭐 용기의 인사?
네, 한마디씩 해주셔야죠. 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어디에 계시든지 늘 건강 조심하시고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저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할 테니까 행복한 또 성탄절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동현 씨도.
네, 우선 이렇게 저희가 영상으로나마 이런 모두가 힘든 시국에 조금이나마 위로를 드릴 수 있게 돼서 조금 다행이다라는 생각 들고 또 위로가 됐으면 꼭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들 건강하시고 건강한 연말 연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꼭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분들 지금도 뭐 너무 훌륭한 연주가이지만 앞으로 이분들의 행복 그리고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열심히 사랑해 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저희 다 같이 네.
이번에는 그래도 크리스마스 그리고 새해니까 뭐 메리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 어떨까요?
네. 네. 이게 그 뒤에 나가면 어떡할까요? <laughs>
<laughs> 일단 내보내고 보죠 한번.
네, 여러분들 저희는 장담은 못하지만 일단 해보기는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자, 메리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그러니까는 한마디로 지금 영어 섞고 한국말로 마무리하자는 거죠? 시작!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